월급날만 되면 이번 달엔 좀 아껴 써야지 다짐하는데 왜 항상 돈은 안 남을까요? 이유는 단순합니다. 통장이 하나라서 그래요. 오늘은 월급 받자마자 해야 할 세 가지, 그리고 월급 이백만 원 기준으로 통장 쪼개기 실전 예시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월급 통장을 쓰는 통장이 아니라 거쳐가는 통장으로 만드는 것입니다. 월급 통장 하나에 월세, 카드값, 생활비, 저축이 다 섞여 있으면 돈 관리는 절대 안 됩니다. 재테크 초보라면 통장은 이 네 개면 충분해요. 월급 통장, 고정지출 통장, 소비 통장, 저축 투자 통장. 월급이 들어오면 자동이체로 바로 분리. 이게 통장 쪼개기의 핵심입니다. 두 번째는 어차피 나갈 돈부터 따로 빼놓는 것이에요. 월세, 관리비, 통신비, 보험료, 이건 고민할 돈이 아니라 이미 나갈 돈이죠. 월급 들어오자마자 고정지출 통장으로 자동이체하세요. 그러면 남은 돈이 이번 달 내가 선택해서 쓸 수 있는 돈만 남습니다. 이 순간부터 소비가 확 줄어요. 세 번째는 저축과 투자를 먼저 빼놓는 것입니다. 이번 달 남으면 저축해야지, 이 생각부터 버리셔야 해요. 적금, 아이에스에이 계좌, 투자 계좌로 월급날 자동이체하세요. 월 십만 원, 이십만 원도 충분합니다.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구조예요. 월급 이백만 원 통장 쪼개기 실전 예시입니다. 먼저 월급 통장, 고정지출 통장, 소비 통장, 저축 투자 통장 네 개의 통장을 준비해 주세요. 다음으로 고정지출 통장에 구십만 원을 넣습니다. 월세 육십만 원, 관리비 공과금 십오만 원, 통신비 오만 원, 보험료 십만 원, 총 구십만 원입니다. 이 돈은 이미 없는 돈입니다. 그리고 저축 투자 통장에 오십만 원, 적금 이십만 원, 아이에스에이 투자 통장에 삼십만 원을 넣습니다. 총 오십만 원입니다. 부담되면 이십만 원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끊기지 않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비통장 육십만 원. 이번 달 내가 자유롭게 쓸 돈입니다. 식비, 교통비, 커피, 약속, 쇼핑. 총 육십만 원입니다. 이 통장 안에서만 쓰면 이번 달 돈 왜 없지? 라는 말이 사라집니다. 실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의지가 아니라 자동화예요. 월급날 기준 고정지출통장, 저축투자통장, 소비통장 이 순서로 자동이체만 걸어두면 끝입니다. 오늘 내용 정리해볼게요. 월급 통장은 거쳐가는 통장, 고정지출 먼저 분리, 저축 투자는 자동이체, 월급 이백만 원 기준 고정지출 구십, 저축 투자 오십, 소비 육십. 금액보다 중요한 건 비율과 구조입니다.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